아내와 딸아이와 셋이 오손도손 잘 지내고 있습니다. 얼마 전 아내가 유튜브에 재밌는 채널이 있다면서 썰밤을 알려주더군요. 스트레스 받을 때가 있으면 머리 식힐 겸 들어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회사에서 일하다가 잠시 쉬려고 사연을 틀어봤는데 멈추지 못하고 계속 듣게 됐답니다. 다들 많은 일을 겪고 잘 살아가시는 걸 듣게 되니 힘이 나더군요. 사실 저도 아주 조금 고생을 하기도 했고 뭐 힘든 순간이 몇 번 있었습니다. 사연으로 적어보면 재밌을 것 같아 여러분께 모자란 필력으로나마 이야기를 써볼까 합니다. 그럼 가벼운 마음으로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저는 엄마 없이 아버지의 손에서 자랐어요. 부모님은 제가 태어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이혼을 하셨답니다. 엄마라는 분은 재혼을 하셨다고 해서 저를 한 번도 찾아오시지 않았어요. 유년기 시절에는 엄마를 보고 싶다고 아버지한테 매일 떼를 썼대요. 어린애가 얼마나 엄마가 필요하면 그랬을까 하는 미안함이 들어 아버지는 혼내지도 못하셨다고 했고요. 아버지의 성격은 많이 무뚝뚝해서 일을 다녀오시면 저와 저녁을 먹고 나선 한마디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제가 말을 걸어도 고개만 끄덕이고 마는 표현에 서툰 분이었죠. 제가 중학교에 올라가자 아버지는 지방에 있는 건설 현장에 취직하셔서 주말에만 집에 들어오셨습니다. 그때마다 저에게 용돈을 주시고 맛있는 걸 사주시고 지방으로 다시 내려가셨어요. 제 성격이 어느새 아버지와 똑같아졌는지 아버지가 지방에 내려가실 때마다 무뚝뚝하게 다녀오세요 한마디만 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제가 중학교 삼 학년에 올라가자 아버지가 건설 현장에서 사고로 돌아가셨어요. 고층에서 작업을 하시다가 안전고리가 끊어지는 바람에 추락으로 세상을 떠나게 되셨죠. 소식을 듣고 지방에 있는 병원 영안실로 찾아갔는데 아버지의 창백한 모습을 보게 되자 울음이 터져나왔습니다. 그렇게 아버지의 장례를 치르고 나서 사망보험금을 수령해 그 돈으로 혼자 지내게 됐어요. 저는 돈을 어떻게 써야 할지 생각하다가 대학 들어가면 쓰기로 했어요. 등록금 사 년치와 얼추 맞을 것 같아서 대학에 들어가기 전까지는 학교 생활과 생계를 위해 알바를 뛰기로 했답니다.
중학교 삼 학년 이 학기 때부터 학교 후 고깃집에서 서빙과 설거지 알바를 했고 주말엔 결혼식장 뷔페에서 음식 세팅과 손님들이 드시고 나간 자리를 치우는 알바를 했습니다. 학업과 병행하는 게 조금 힘들긴 하지만 세상에 의지할 곳 없으니 버텨낼 수밖에 없었답니다. 그렇게 반년이 지나 고등학교에 입학했는데 달라진 건 별로 없었어요. 공부가 조금 어려워지긴 했지만 틈틈이 공부하면 충분히 따라갈 수 있어서 크게 걱정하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성적이 반에서 오 등 안에 들 정도여서 대학의 꿈은 절대 접히지 않았죠. 일 년 동안 학업과 생계를 위한 알바를 하면서 잘 지냈습니다. 아주 조금 힘들지만 이 모든 것들이 뿌리가 되어 나중에 무슨 일이든 잘 버틸 수 있으리라 믿어 의심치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 학년으로 올라가자 학교에서 여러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작년과 다를 게 없이 똑같이 지내고 있는데 반장이라는 녀석이 저에게 시비를 걸며 문제가 시작됐습니다. 아우, 냄새. 야, 너 식당에서 따까리 하면서 산다며? 그래서 그런지 너한테 음식물 쓰레기 냄새 난다. 냄새? 난 모르겠는데. 신경 끄고 너 할 거나 해라. 아니, 사람 말을 끝까지 들어야지. 박태식, 너한테 진동하는 냄새가 역겨우니까 복도에 나가라. 네가 뭔데 이래라 저래라야. 나? 반장이잖아. 학급을 위해 바른 결정을 내리는 반장. 너 때문에 학우들이 코가 썩고 있으니까 나가. 웃기고 있네. 곧 수업 시작인데 나더러 밖으로 나가라고? 그리고 반장이면 동급생을 쫓아내도 되는 거냐? 이 자식 봐라. 너 혼 좀 나볼래? 됐거든? 너 상대할 시간 없으니까 입 다물고 앞에 봐. 저와 반장이 기싸움을 하고 있자 반 학생들이 주목했습니다. 반장은 저에게 기싸움에서 지기 싫었는지 아주 심한 막말을 하더군요. 어이, 애미애비 없는 고아놈! 독고다이라서 그런지 기본 예의가 없는 거냐? 썩은 내 나니까 나가서 빼고 오라고! 너 지금 뭐라고 했냐? 반장놈 입에서 그런 더러운 말이 나와도 되는 거야? 진짜 한판 붙어볼래? 붙어봐 이 개자식아! 내가 이 교실의 반장인 이상 너같이 냄새나고 이기적인 놈은 절대 눈 뜨고 봐주지 않을 거야! 부모 욕을 지껄인 놈을 가만두고 싶지 않아 제가 먼저 반장의 멱살을 잡았습니다. 그런데 반장은 아무 짓도 하지 않더군요.
잠시 후 교실 문을 열고 담임 선생님이 들어왔는데 저희들이 싸운 게 아니라 일방적으로 제가 멱살 잡은 상황으로 오해하셨어요. 야, 박태식! 너 임마 뭐하는 놈이야? 아침부터 반장 멱살은 왜 잡고 있어? 너 이리 나와! 아, 선생님, 반장이 먼저 시비를 걸었어요. 아, 저한테 썩은 음식물 냄새가 난다고 나가라더니 저희 부모님까지 욕했습니다. 뭐? 그거 진짜야, 이선호? 너 진짜 그랬어? 아니에요, 선생님. 애들한테 물어보세요. 그러자 선생님이 맨 앞자리에 앉은 학우에게 무슨 일이냐고 물었더니 제가 일방적으로 화를 내고 시비를 걸었고 멱살 잡고 주먹질을 하려고 했다고 말했습니다. 제가 아니라고 해봤지만 학우들 모두 반장 편이어서 저를 못된 학생으로 만들어버리더군요. 그래서 그날 하루 종일 화장실을 돌며 청소를 했고 방과 후에는 소각장에 가서 쓰레기를 분류했습니다. 똥을 제대로 밟았구나 하고 다시는 반장과 엮이지도 말고 말도 섞지 말아야겠다고 다짐했어요. 최대한 조용히 학교를 다니고 졸업해서 제가 원하는 꿈을 이루기로 했죠. 그런데 그날 이후로도 반장 이선호의 인신공격은 계속됐습니다. 어이, 네 애비는 뒤진 게 맞고 애미는 바람나서 딴 살림 차렸다며? 이거 진짜 불쌍한 놈이네. 애미가 딴 놈이랑 뒹구는 상상하면 속이 뒤집어지겠다. 아, 너 애미 얼굴을 모른다고 했지? 에이, 어쨌든 존나게 불쌍한 놈이네. 이선호, 그거 누구한테 들었냐? 아니, 내 부모님이 어떻게 됐든 네가 조롱하는 건 아니지 않냐? 내가 네 애비 욕하면 좋겠냐? 이 애비 없이 아무것도 못하는 등신 찌질이야. 담임이 네 애비라고 기세등등한 모양인데 다른 애들한테 먹힐진 몰라도 나한텐 아니거든? 그러니까 입 닥쳐라. 이 새끼가 지금 뭐라고 했냐? 너 오늘 뒤졌어, 이씨. 그래, 나도 네 놈이랑 한판 뜨고 서로 아는 척 안 하고 지냈으면 좋겠다. 덤벼봐. 무식하게 교실에서 싸울 순 없지. 이따 학교 끝나고 소각장으로 나와라. 그래, 나갈게. 뒤지게 패주고 다신 말 못 걸게 해줄 테니까. 저는 반장을 신경 쓰지 않고 학교 수업을 열심히 들었고 방과 후에 약속대로 소각장으로 나갔습니다. 그런데 그 자리에는 반장뿐만 아니라 양아치 같은 학생들 여럿이 서 있더군요. 어이, 애미 바람난 놈! 박태식! 너 일로 와. 내가 제대로 조져줄 테니까. 나랑 둘이 싸우는 게 무서워서 양아치들 다 데리고 온 거냐? 그래, 덤벼봐. 얼마든지 받아줄 테니까.
저와 반장 이선호는 싸움을 시작했어요. 서로 주먹을 주고받았는데 제가 힘이 더 세서 우위한 상황이 왔답니다. 저는 발로 그 자식을 밟아 때리려는데 양아치 군단이 저를 밀어내더니 몰매를 때리더군요. 엄청나게 두들겨 맞아서 눈앞이 캄캄할 정도였죠. 결국 반장이 데리고 나온 학교 양아치들 때문에 제대로 얻어터지고 말았죠. 그날 이후로도 계속 지속적인 모욕과 괴롭힘은 계속됐고 싸우고 나면 담임 선생님한테 끌려가서 먼지나게 맞았습니다. 아, 선생님, 아, 진짜 선호가 시비를 걸어서 싸웠다고요. 왜 저만 혼내고 그러세요? 이 새끼가 어디서 거짓말을 해? 야, 선호가 우리 반 반장이자 가장 모범적인 아이야. 너같이 부모 없고 무식한 놈이 함부로 말할 아이가 아니라고. 당장 엎드려 뻗쳐! 저는 늘 반항했고 담임 선생님은 매로 크게 혼을 내주셨죠. 괴롭힘이 계속 이어지는 가운데 매일 아침에 등교하면 제 책상에 쓰레기가 쌓여 있었어요. 누가 그랬는지는 물어보지 않아도 알 수 있었죠. 바로 쓰레기통을 가져와 책상을 치우고 자리에 앉았습니다. 그런데 반장놈이 제 책상에 앉더니 저를 내려다보며 어제 일을 상기시켰어요. 야, 어제 우리 아버지한테 뒤지게 맞았으니까 정신이 좀 드냐? 네가 사람 잘못 건드렸다는 걸 알겠지? <laughs> 어, 똥이 하나가 아니라 여럿이라는 걸 뼈저리게 알게 됐지. 너도 똥이고 여기 교실에 있는 것들도 다 똥이야. 네 아버지도 더러운 똥이지. 내 자리에서 그만 꺼지지. 이 자식 봐라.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네? 똥? 감히 나와 아버지를 모욕해? 귀찮다. 그리고 얼마 전에 네가 돈으로 매수한 학교 양아치들한테 맞아서 몸이 쑤시거든. 어쭈, 박태식, 너 겁이 없구나. 반장은 제 말이 거슬렸다며 미리 준비해온 김칫국물을 제 머리에 쏟아붓더군요. <laughs> 꼴 좋다. 야, 이 꼴로 수업 못할 테니까 오늘은 그만 꺼져라. 지금 뭐 하는 거야? 나도 이제 그만 당하련다. 오늘로써 끝이라고. 이선호, 너 가만 안 둬! 저는 벌떡 일어나 반장의 얼굴에 주먹을 날렸습니다. 그런데 때마침 담임 선생님이 들어왔습니다. 제가 한 짓을 보고 화가 나서 제 이름을 크게 부르며 앞으로 나오라고 하더군요. 그래서 반장이 그동안 저에게 저지른 일과 방금 한 짓을 설명했습니다.
선생님은 학우들에게 사실이냐고 묻자 아니라는 대답을 듣고 제 뺨을 사정없이 날렸답니다. 이 자식 이거 안 되겠네. 어디 깡패 마냥 동급생을 때리고 지랄이야. 너 부모 없는 티를 그렇게 내야겠냐? 커서 깡패라도 될 생각이야? 오늘 내가 니놈 교육을 단단히 해주마. 당장 교무실로 따라와! 제가 하는 말은 귓등으로 들은 담임 선생님은 저에게 교무실에서 하루 종일 엎드려 뻗쳐 있으라고 하더군요. 모두 사실이 아니라고 해명해봤자 믿어주지 않을 테니 입을 닫고 하루 종일 벌을 섰습니다. 이후 반장은 저를 본격적으로 괴롭히더군요. 점심시간에 엎드려 자고 있는데 제 머리카락을 왕창 잘라버리기도 했고 제 의자에 껌을 붙여놓고 가방에 음식 국물을 부어 악취가 퍼지게 했죠. 사물함에 있던 책을 칼로 난도질을 해두기도 했고요. 저는 조금만 참으면 고삼이 되니 억지로 참고 넘어갔습니다. 그런데 반장이 제 속을 뒤집으려고 작정했는지 수업 시간에 공개적으로 조롱했답니다. 미술 시간에 모든 학생들이 그림을 그리고 있는데 반장놈이 낄낄대며 저를 쳐다보고 짓거렸습니다. 야, 박태식! 교실이 많이 더럽다. 네 걸레 애미 데리고 와서 좀 닦아놔라. <laughs> 아니면 노가다 뛰다 돼진 네 애비 옷 좀 가져와. 어차피 아무도 안 입는 거 교실 청소하는데 좀 쓰자. 이선우, 안 되겠다. 더는 못 참겠다, 이 나쁜 자식아! 저는 참고 참다가 폭발하게 되어 반장의 멱살을 잡고 주먹을 사정없이 날렸습니다. 학우들이 말렸지만 이성을 잃은 저는 멈추지 못하고 쓰러진 반장의 얼굴을 계속 날렸어요. 반장은 기절했고 시끄러워진 교실 안으로 담임 선생님이 들어왔습니다. 자기 아들이 얻어터진 걸 본 담임은 몽둥이로 저를 흠씬 두들겨 패더군요. 복도로 끌고 나가서 제가 때린 것 이상으로 많이 얻어터졌습니다. 그리고 다른 선생님들이 몰려들었고 제가 왜 맞고 있는지 알게 되어 교장 선생님 귀에 들어갔어요. 결국 그날 오후에 저는 학교에서 퇴학을 당했습니다. 동급생을 때렸다는 이유 때문이었죠. 조금만 더 버티면 고삼이고 내후년에는 대학에 갈 꿈이 있었는데 반장 때문에 망가지고 말았죠. 물론 제가 이성적으로 해결하지 못한 잘못이 있기도 합니다. 학교에서 잘리고 알바를 하면서 검정고시를 준비했어요. 대학에 가는 길은 고등학교를 다녀야만 가능한 게 아니었으니 혼자 공부하며 생계 유지를 했답니다. 반장의 얼굴과 반장의 편을 들던 동급생들이 눈에 보이지 않으니 지내는 게 편했어요. 이럴 줄 알았으면 진작 학교를 때려치워 버릴걸 하는 후회가 들기도 했죠.
혼자 공부하며 모르는 건 인터넷 강의를 들으며 배움을 채웠습니다. 검정고시로 고등학교 졸업장을 땄고 이듬해 수능시험까지 잘 봤답니다. 수능 점수가 예상한 것보다 훨씬 잘 나와서 아주 운이 좋게도 서울에 있는 명문대에 들어가게 됐어요. 저는 아버지의 사망보험금을 대학 사 년의 등록금을 쓰게 되어 대출은 받지 않아도 됐네요. 그저 용돈벌이 알바만 네 시간씩 했답니다. 대학을 우수한 성적으로 졸업해 대기업에 무난하게 합격했습니다. 이젠 걱정 없이 일만 열심히 하면서 제 인생을 살아가면 됐죠. 마음의 여유가 생기게 되자 전에는 보이지 않던 것들이 보였어요. 예쁜 여자가 눈에 아주 잘 들어오더라고요. 미모와 지성을 겸비한 회사 후배 여자가 있었는데 관심과 호감이 가서 밖에서 만나보자고 연락을 시도했습니다. 다행히 그 친구도 싫지 않았는지 바로 좋다고 대답해줬어요. 그래서 저희는 여러 번의 데이트를 하고 본격적인 연애를 시작했습니다. 팔 년 동안 오랜 연애를 하며 서로에게 사랑뿐만 아니라 믿음과 신뢰를 주어 미래를 함께하는 동반자가 되기로 했어요. 결혼은 서두르지 않고 서른 후반에 하게 됐답니다. 부모님 없이 혼자 살아온 제가 대견스러웠는지 처부모님은 고생 많았다며 앞으로 친부모만큼은 아니지만 잘 대해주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박서방, 자네 고생이 참 많았네. 혼자 학창시절을 보내는 것도 힘들었을 텐데 대기업 과장까지 달았으니 정말 대단하기도 해. 에이, 대단하긴요. 그냥 혼자서 살아남아 보려고 발버둥 치다 보니까 운 좋게 된 거죠. 그리고 장모님, 저 회사 나와서 사업해 보려고요. 그 사업 계획을 제대로 세웠고 자본도 모두 마련해서 도전해 보려고 해요. 절 믿어주시고 소라를 주실 수 있겠어요? 사업? 아이, 좀 걱정되긴 하지만 박서방 자네는 뭐라도 해낼 사람이니 내가 말릴 필요가 있겠나. 자네가 어련히 알아서 잘하겠지. 하고 싶은 사업 잘 해보게. 고맙습니다. 꼭 성공해서 소라 호강시켜 줄게요. 아내와 처부모님이 저를 믿어주고 응원까지 해주셔서 힘이 절로 나더군요. 제가 애정결핍이 심하게 있는데 처가 식구들이 채워주셔서 마음이 치유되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삼 년 뒤 제 나이가 사십 대가 되면서 사업은 크게 성공했습니다. 작은 사무실에서 건물 하나를 통째로 쓰게 됐죠. 규모는 중소기업이었지만 중견기업 못지않게 취준생들에게 인기도 많아서 들어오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제가 이렇게 성공한 걸 아버지가 보셨으면 어떠셨을까 하는 상상을 해보기도 했고, 혹시 친모라는 사람이 찾아와서 자랑스러워하는 모습을 떠올리기도 해봤네요. 나이가 마흔이 넘어도 부모님에 대한 그리움은 여전히 남아있더라고요. 이 얘기를 처부모님께 말씀드렸더니 매우 안타까워하셨고, 당신들을 부모로 생각하고 투정도 부리고 어리광도 부려보라고 하셨답니다. 그래서 처부모님을 자주 찾아뵙고 저의 결핍을 어떻게든 메꿔보려고 노력했습니다. 괜히 몽상에 젖어들어서 얼굴도 모르는 친모를 그리워하는 일이 없도록 하려고 말이죠. 회사를 크게 운영하면서 많은 직원들이 들어왔는데 나중에는 이름을 외우는 것도 버겁더라고요. 그래서 직원들 사진을 매일 보는 걸 습관으로 만들어서 실수로 직원 이름을 틀리게 부르지 않았답니다. 그러던 중 건물 관리자와 경비, 청소부 등등 연세가 있으신 어르신들에게 일자리를 드렸어요. 젊은 사람들도 일에 구분짓지 않고 많이들 청소 관리 일을 지원했지만 나이 든 분들에게도 기회를 드리고 싶어 육십 세 이상만 건물 관리자로 채용했습니다. 사람을 선택하는 건 인사팀에서 했는데 채용된 어른들 모두 열정적으로 일을 잘해주셨답니다. 제가 회사에 출근하면 어르신들이 구십 도로 숙여 인사를 해주셨는데 그건 좀 부담스럽더라고요. 그냥 편하게 대해달라고 말씀드려봤지만 항상 부담스럽게 구십 도로 숙여 인사를 하셨답니다. 아유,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아, 네네, 안녕하세요. 네, 관리장님 좋은 아침입니다. 아이, 대표님, 오늘 새로 들어온 직원입니다. 어이, 이씨, 인사드려. 관리장님이 새로운 직원을 소개해 주시자 제가 먼저 고개를 숙여 인사드렸어요. 저희 회사에서 함께 일하게 되어 영광입니다. 열정적으로 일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아이고, 대표님. 아이, 무슨 그런 당연한 말씀을. 제가 나이 많다고 여기저기서 거절당했는데 유일하게 대표님 회사에서 저를 받아줬다고요. 전 이 회사에 뼈를 묻을 겁니다. 고, 고맙습니다. 아, 근데 네? 대표님 말씀하세요. 혹시 저 기억하시나요? 저는 새로 들어온 노인이 낯이 익어서 아는 사이냐고 물었습니다. 아니요. 아, 대표님 같은 멋진 분이 어떻게 저랑 아는 사이겠습니까? 아, 저는 처음 뵙습니다. 아, 그렇군요. 아, 그럼 이만 올라가 볼 테니 일 보세요. 저는 노인이 누군지 기억이 났지만 일부러 모른 척했습니다. 괜히 사적으로 아는 사이로 드러나면 여러 가지로 피곤해지니 직장 동료로만 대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며칠 뒤 오랜만에 회사 옥상에 올라가서 바람을 쐬려는데 얼마 전 취직한 청소부 노인이 전화를 하고 있더군요.
자세히 들어보니 아들과 통화하는 것 같았어요. 이놈아, 네 나이가 몇인데 아직도 용돈 타령이야? 이 애비가 내일 모레 칠순이다. 그런데 아직도 용돈 타령이야? 너 언제 사람 될래? 언제 철이 들 거냐고? 통화를 들어보니 자식이 속을 썩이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조금 떨어져서 바람을 쏘이는데 통화가 끝난 노인이 저를 발견하고 달려오더군요. 아이, 대표님, 강경하셨습니까? 아이, 어르신, 그렇게 인사 안 하셔도 됩니다. 편하게 대해주세요. 아유, 아닙니다. 대표님 덕분에 좋은 직장에서 일하게 돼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른다고요. 제가 드릴 수 있는 게 없으니 이렇게 인사라도 제대로 올려야죠. 회사가 마음에 든다니 다행이네요. 이제 곧 첫 월급 받으시죠? 섭섭치 않게 나갈 테니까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안 그래도 월급 명세서를 미리 받았습니다. 아이, 대표님, 이런 노인네한테도 그리 많은 돈을 주셔도 되는 건가요? 아니, 내가 택시도 오래 하고 대리운전도 뛰어봤는데 여기서 일하는 게 훨씬 많이 버네요. 대표님은 정말 복 많이 받으실 겁니다. 아, 네. 뭐 만족한다니 다행이네요. 근데 아까 전화 통화는 아드님이랑 하신 거예요? 목소리가 크셔서 우연히 들었어요. 아이, 그게... 네, 맞습니다. 다 들으셨군요. 에휴, 이 아들 하나 있는 놈이 속을 썩이네요. 그 놈이 어릴 때는 공부를 곧잘했습니다. 서울대 가겠다고 삼수까지 했었거든요. 아, 그 정도로 똑똑하셨구나. 그럼 서울대 들어갔나요? 아니요. 아니, 서울대 갔으면 집에서 백수로 있지 않겠죠. 이 아들놈이 서울대 포기하고 사법고시를 거의 팔 년을 준비했는데 아니, 사시가 폐지되더라고요. 아니, 그래서 아무것도 이루지 못하고 나이만 들었습니다. 최종 학력이 고졸인데다 할 줄 아는 기술도 없으니 어디서 받아줘야 말이죠. 아니, 받아준다 해도 이 아들놈이 일을 안 하려고 합니다. 지금 컴퓨터 게임에 빠져서 하루 종일 게임만 하고 있어요. 아유, 저런, 나이가 적지 않을 텐데 어쩌려고 그러고 있대요? 어르신이 마음고생이 심하시겠어요. 네, 이 아들놈만 생각하면 자다가도 우라통이 터져서 집 밖을 나가서 뜀박질을 한다니까요. 아니, 나이가 대표님과 비슷한데 아니, 저한테 얹혀서 한심하게 살고 있죠. 평생 독립 못하고 저한테 의지하며 살 것 같습니다. 아휴, 사람마다 인생 사는 방식은 다르잖아요. 그리고 사람 앞날도 모르는 일이니 너무 마음 쓰지 마세요.